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마태복음 13장 23절 말씀입니다. 봄이 오면 농부들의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겨우내 묵혀두었던 밭을 갈고 퇴비를 뿌린 후 다시 밭을 갈아 두둑을 만듭니다. 그리고 파종의 때를 기다립니다. 파종할 때가 되거나 모종을 심어야 할 때가 오면 준비된 밭에 열심히 뿌리고 심습니다. 농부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를 물어보니 땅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작물을 키우기에 적합한 땅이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리고 모종을 심어도 헛수고라고 합니다. 이 땅과 같은 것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은 생명의 근원이 마음이기 때문에 마음을 잘 지켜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잘 지켜야 하는 까닭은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 씨앗이 뿌려지는 밭과 같은 곳이 마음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 열매의 시작이 마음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부가 땅에서 잡풀을 제거하고 땅을 갈고 잘 삭은 퇴비를 뿌리며 농토가 되게 하듯 우리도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말씀 농사에 적합한 땅이 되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말씀 농사를 잘 지어야 말씀이 삶 속에서 열매를 맺고 그 열매 맺음을 통해 그리스도인다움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드러운 땅처럼 마음밭이 부드러워지면 부드러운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평화를 이루는 바탕이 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살아야 하지만 열심히 사는 분주함으로 인해 마음을 돌보는 일이 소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쁘고 힘들더라도 잠깐의 여유와 쉼을 통해 마음을 돌아보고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이 있다면 보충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드러운 마음밭을 잘 일구는 마음 농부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깨달아지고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로 결실을 맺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평화를 이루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4월 9일 한치골 새벽편지였습니다.